안녕하세요, 천하장사입니다. 오늘 Q and A 같이 이렇게 좀 남길 건데, 질문 중에 오십 달러 먹을지 백 달러 먹을지 어떻게 결정하시나요? 나스닥 본장 매매할 때 일 분당 매매를 거의 한 번씩 한다고 했는데 진입을 하고 바로 청산가를 걸어 놓으시나요? 근데 여기에 질문이 좀 잘못된 게 일 분당 매매를 한 번씩 하는 게 아니라 일 분봉을 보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서 박스권에서 매매를 합니다. 오십 달러 먹냐 백 달러 먹냐에 대해서 기준을 잡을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. 이 고점, 이렇게 고점, 여기서 만약에 저점 이렇게 하잖아요. 그 밑에 그 중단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하잖아요. 그럼 만약에 위에서부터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간다, 조금 더 길게 본다 그러면은 그 예상 가격대를 생각을 합니다. 그게 백 달러가 될지 오십 달러가 될지 내가 먹을 폭을 결정을 해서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박스 여기에서 여기까지면 거의 지금 현재 백 달러 정도 되니까 백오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. 백오십 달러 정도 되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먹겠다고 하면 백 달러 정도 먹을 테고, 이렇게 길게 먹을 때는, 아니면 여기 작은 박스를 먹을 거면 오십 달러 정도에서 오십 달러, 육십 달러에서 그냥 잘라내는 거죠. 그거는 뭐 내가 살 때부터 어느 정도 박스를 계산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, 만약에 여기가 깨지, 여기 하단이 일, 이, 사, 이, 오가 깨진다고 한다면 밑에 여기 일, 이, 사, 일, 한 칠까지는 봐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거의 한 백오십 달러 되잖아요. 그러면 이, 이때는 거의 백 달러 이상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서 결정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매매를 하시다가 종목을 옮길 때 평소에 여러 종목의 차트를 보다가 자리가 나왔을 때 하냐고 그러는데, 여러 종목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. 오전에 거의 결정을 합니다. 오늘은 장세가 하방 장세이기 때문에 만약에 골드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, 그거를 만약에 오전에 정했다 그러면 골드를 하고, 전체적으로 환율이 하락을 하면서 나스닥만 차트를 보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나스닥은 이 박스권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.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도 이렇게 횡보하잖아요. 근데 오전장이든 오후장이든 이 넓게 보는 이 박스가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에서 하단까지 올 거다 그래갖고 지금 하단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하단 깨지고 이제 여기에서 밑에까지 나온다 그러면 더 여기에서 봉 하나에서 다음 봉에 음봉이 하나 더 나왔다, 그렇게 노려서 본다. 그럼 요 밑에까지, 그러니까 하단 밑에까지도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거는, 그러니까 나스닥은 방향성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를 먼저 정합니다. 오늘이 하락장이다 그러면 매도 위주로 하고, 상승장이다 하면 매수 위주로 하는데, 그 중간에 횡보할 때 박스에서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. 하락장에서는 박스가 깨질 확률이 높으니까 박스 하단에서 깨지면은 더 큰 수익이 나잖아요. 근데 만약에 차트만 놓고 밑에만 오면 사고, 뭐 매수 매도 자리에서 그 위에서 안 노리고 계속 반복해서 위에서 매도하고 밑에 매수하고 위에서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만약 박스를 깨져버리고 올라가거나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쪽이 그날의 장세를 결정하는 쪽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손해가 엄청 커져 버리는 거죠. 그러면은 무조건 스탑 로스를 강하게 걸어 놓을 수밖에 없고, 그러면은 한 번씩 휩소가 나올 때마다 다 털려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하지 않고 방향성을 먼저 정하는 겁니다. 내가 전반적으로 하방으로 갈 수 있는 자리인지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자리인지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하방이잖아요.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가 하락을 시작한 자리잖아요. 여기 위에가 있고 여기 하락을 시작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하락한 시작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 시점까지, 여기까지가 내가 만약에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여기 자리에서는 하락이 나오고 위에서는 하락이 나오고 여기에서는 상승이 나온다고 볼 수 있잖아요. 이게 지금 반복해서 움직이는 자리가 중간 자리가 여기니까 이 상태로 보면 여기 위에서는 위에서 지금 하방으로만 거래를 하는 거죠. 이렇게 하방으로. 그럼 여기 깨지면 더 수익이잖아요. 그럼 여기까지 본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까지 붙는 자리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온 자리가 여기니까 지금 청산을 하면 되죠. 그 밑에까지 봤으니까 조금 봉 하나 정도 이렇게 더 본다고 생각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백 달러 이렇게 수익 났잖아요. 그러면은 지금 이제 백 달러 이렇게 수익 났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청산을 하는 겁니다. 네. 어? 지금 낮 시간이라 왔다 갔다 해요. 아니면 이거 조금 더 기다려도 됩니다. 여기 하단까지 보려고 했던 거니까, 여기가 지금 매수가 들어오던 자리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하단까지 보는 거니까 어차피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이 하단까지 봐서 먹겠습니다. 여기까지. 그래서 음, 일, 이, 사, 일, 사, 일, 칠, 일, 이, 사, 일, 칠, 사, 일, 팔, 이, 오까지 보겠습니다. 왔다 갔다 하겠죠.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여기 중간에 한 번에 반등 나온 자리가 여기니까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했잖아요, 방금. 그래서 청산을 했던 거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. 그럼 이 박스권에서 여기에 원래 오면 여기 상단에서 다시 매도가 또 들어가는 거죠. 돌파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, 그러면 다시 여기까지, 중간이니까 사백이십까지. 이렇게 되면 거의 백 달러 좀 넘게 수익이 나는 자리가 나옵니다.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걸 먼저 계산을 하셔야 돼요. 내가 매도를 할 건지 매도를 할 건지를 먼저 정해놓고 한쪽 방향으로 쭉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. 근데 만약에 자기가 아무 생각 없이 막 밑에 왔으니까 매수하고 여기 왔으니까 매도하고 그러다가 매매가 엄청 꼬입니다. 그래서 계속 오르는 날 위에 꼭지점에서 매도를 먹으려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그럴 때 물리면 아시죠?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엠아이티 같은 거 안 걸고 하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한다는 거죠? 그러니까 이 경우가 지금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방에서 봤을 때 훅 떨어진다는 건 하방으로 보고 있다가 하는 자리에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고, 상방으로 봤을 땐 상방으로 하는 경우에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, 그렇지 않으면 그게 확 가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엠아이티는 웬만하면 잘 안 걸어놓는 편입니다. 수익 중에는 걸어놔요. 왜냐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중간에 스탑 로스를 걸어놓긴 하는데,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안 걸어놓는 편이 맞는 거죠. 왜냐면 조금 손해가 나더라도 위에서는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으니까. 근데 방향성을 잘못 나와서 훅 가는 거예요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질문이 항상 다 비슷하신 것 같아요. 결론은 매매를 어떻게 하냐, 박스권 매매에서 선은 어떻게 긋냐, 박스 자리는 어떻게 보냐, 이런 것들인데, 이런 것들은 제가 매매 영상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올려드리고, 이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주식 오래 하셨던 경험이 해외 선물 하는데 도움이 됩니까? 무조건 됩니다. 네. 왜냐면 주식을 잘하면 전체적인 시장을 잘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해선을 잘하면 전체적인 시장을 잘하면서 주식을 잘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거죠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주식 경력과 해선 경력. 주식은 지금 십 년 이상 됐고요. 해선은, 해선은 한 일 년 됐다고 합시다. 네, 전문적으로 한 게 올해 초부터 해서 처음에 전문적으로 좀 해보겠다 해서 했는데 그게 일 등 하면서 본격적으로 한 거죠. 아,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. 이 박스만 하고 장세만 보고 할 수 있겠구나 해서 덤빈 건데 잘 돼요. 어렵지 않더라고요. 좀 그런 건가? <laughs> 네, 진짜로. 오늘 Q 앤 에이는 준비를 많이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답변을 해주는 걸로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녹화를 하고, 다음에 이 주간 저희가 한 번씩 날 잡아서 좀 길게 남기는 게 있거든요. 그때는 매매하는 영상이나 이 대응하는 방법 여러 가지를 다 놓고 같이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전 천상사였습니다. 다들 건강하세요.